안녕하세요. 저희는 협심증이나 기타 심장질환을 자연요법으로 치료해드리는 조호근 한의원 원장입니다. 협심증 환자분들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가장 많이 시도되는 시술 방법이 스텐트 시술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협심증으로 인해서 관상동맥이 많이 맥히시고 그 정도가 심하신 경우에는 관상동맥우회술, 일명 바이패스 수술을 받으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환자분들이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그렇지만 이러한 스텐트 시술이나 관상동맥 우회술을 받으실 수 못하는, 받지 못하시는 이러한 상황이 간혹 발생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경우에는 병원에서 관상동맥 우회술이나 스텐트 시술을 권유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여러 가지 여건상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하여 이러한 시술이나 수술을 받지 못하시는 이러한 환자분들이 계시는 이러한 상황이고요. 이러한 상황에 대해서 여러 가지 환자분들의 입장이나 또는 사정이 또 있으시기 때문에 저희가 매우 안타깝게 생각을 하지만 이러한 환자분들께서 저희 한의원에 오셔서 종종 치료를 받기를 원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스텐트 시술이나 관상동맥 우회술은 심장병의 특성상 치료하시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응급 상황이 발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한의원에서 이러한 환자분들께 치료는 성심성의껏 진행을 해드립니다만은 한두 가지 상황은 양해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그러한 상황이란 것은 첫째로 저희는 자연요법으로 치료해드리기 때문에 치료하는데 효과를 보시기까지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효과를 충분히 보시기 전에 어떠한 심장병이나 협심증으로 인해서 응급 상황이 발생을 한다면은 이러한 응급 상황은 대형 병원의 응급실을 방문해서 치료를 하셔야 된다는 점을 양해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또한 관상동맥 우회술이나 스텐트 시술을 받지 않으시고 저희 한의원을 방문하셨을 때 저희 한의원의 치료 방법은 어떠한 수술 방법이 아니고 자연요법으로 치료해드리는 이러한 과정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효과를 보시기까지 시간이 어느 정도 상당히 필요하다. 시간을 충분히 주셔야 된다는 점을 양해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따라서 효과를 보시기 전까지는 저희 한의원에서 치료받으시는 과정에서 효과를 확인하지 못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간까지는 저희 한의원에서 치료하시는 방법으로 효과를 보지 못했더라도 이러한 점을 충분히 양해를 해주셔야지 되겠습니다.
이러한 점을 양해를 해주신다면은 저희 한의원에서 치료를 받으시면서 조금 조금씩 서서히 충분히 시간 여유를 가지시면서 상당한 효과를 보시는 경우도 자주 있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 한의원에서 현재 치료를 받고 계시는 50대 후반의 환자분의 경우를 살펴보자면요. 이 환자분의 경우에도 역시 당뇨나 고혈압이 상당히 좀 오래되신 이러한 경우십니다. 잘 아시다시피 당뇨가 오래되시면은 심혈관 질환의 합병증이 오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환자분께서도 심혈관 질환의 진단, 즉 협심증 진단을 받으시고 병원에서 관상동맥 우회술을 권유받았으나 여러 가지 여건이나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관상동맥 우회술을 받을 수 없다고 판단을 하셨기 때문에 그에 대한 보완책으로 저희 한의원을 방문하셔서 치료를 현재 받고 계시는데요. 이러한 경우에 이 환자분께서도 몇 개월 치료를 받으시면서 가슴 통증이나 협심증 증상이 약 20-30% 개선되는 이러한 효과를 느끼고 있다. 이러한 말씀을 저희에게 전해주셨기 때문에 이러한 증상이 개선되신다는 것은 협심증의 병리적인 상태가 조금씩 다소나마 개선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이러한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스텐트 시술이나 관상동맥 우회술과 같은 이러한 수술이나 시술을 여러 가지 여건으로 받지 못하시는 경우에 저희가 한 가지 보완책으로서 저희 한의원에서는 치료를 제공할 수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부터 이 환자분의 경우 어떠한 과정으로 저희가 치료를 해드렸고 어떠한 증세 개선이 이루어졌는지 또 어떠한 치료 방법이 필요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이 환자분께서는 혈압과 당뇨가 오래되셨기 때문에 당뇨병의 합병증으로 심혈관 질환이 발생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에 관상동맥 우회술을 권유받았으나 여러 가지 여건상 이를 수용할 수가 없는 상황이셨고 저희 한의원에 내원을 하셨는데요. 저희가 성심성의껏 치료를 진행을 해드리게 됩니다만은 이 심혈관 질환의 특성상 상당한 난치병에 해당되고 저희가 100% 다 쉽게 금방 완치된다 이렇게는 말씀을 드리지는 못합니다. 저희 한의원의 자연요법의 특성상 효과를 보시기까지 어느 정도 상당히 시간이 걸리실 수가 있고 따라서 효과를 많이 느끼실 수 있게끔 저희가 진행을 해드리지만 시간 걸린다는 점을 양해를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점은 양해를 해주셔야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이 환자분의 경우에 복진도를 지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환자분의 복진도는 이와 같이 흉곽 부위의 폭이 골반 부위의 폭보다 이렇게 넓은 경우 통계적으로 소양인으로 이렇게 간주되는 경우가 많고, 이와 같이 복진상 압통이 현저하지 않고 부분적인 압통만 존재하는 경우에는 소양인 표현병으로 진단을 하게 되며, 이러한 경우에는 혈액순환이 안 좋은 상황이 많고 또 몸이 냉한 경우가 많으신데요. 간접적으로 이와 같이 혈액순환이 안 좋고 몸이 냉한 경우에는 역시 관상동맥의 혈액순환도 관상동맥의 기능도 좋지가 않을 수가 있다. 따라서 간접적으로 협심증과 연계되는 이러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압통이 이와 같이 존재하는 걸로 봐서 이 환자분의 경우에도 독소가 존재한다, 이와 같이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와 같이 독소가 존재하는 상황에서는 우리가 해독약제를 또 여러 가지 해독약제를 주로 사용을 하셔서 독소를 해독하는 이러한 치료 방법을 사용을 하게 되고, 독소를 해독을 한다면은 관상동맥의 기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 이와 같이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한약재로는 이와 같은 소양인 체질로서 복진도가 이와 같이 보시는 경우에는 숙지황, 산수유, 복령, 택사, 강활독활 등의 한약재를 적절히 사용하게 된다. 이와 같은 점을 저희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모발 중금속 검사를 통해서 이 환자분의 내부적인 병리 상태를 또한 파악할 수가 있는데요. 이 환자분의 모발 중금속 검사에서는 지금 이와 같이 나트륨과 칼륨이 매우 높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요 영양소에서 지금 요거는 정상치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 정상치에서 이 칼슘과 마그네슘은 약간 부족한 이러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에 비해서 나트륨과 칼륨은 지나치게 많이 올라가 있는 지나치게 높은 이와 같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러한 상황을 보여준다는 것은 이 환자분의 경우에 교감신경이 많이 항진돼 있다, 이와 같은 걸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교감신경이 많이 항진돼 있고 혈관이 매우 수축되기 쉬운 상황이다, 이와 같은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혈관이 쉽게 수축이 된다면은 관상동맥 기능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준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관상동맥의 혈류가 잘 통하는데 상당한 지장을 초래할 수 있다, 이와 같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이 나트륨과 칼륨이 많이 올라가 있는 이러한 상황을 해소하기 위해서 교감신경의 항진을 완화시키고 부교감신경의 기능을 강화하는 이와 같은 치료법을 사용해야 된다, 이와 같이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교감신경을 우리가 흥분시키거나 교감신경을 항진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식품 성분, 예를 들어서 커피라든지 밀가루라든지 이와 같은 성분들은 이 교감신경이 더욱 항진되게 하는 이와 같은 성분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단 성분, 우리가 아이스크림이나 초콜릿이나 과자, 사탕 등의 인스턴트 식품이나 단 성분을 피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잘 아시다시피 이 과일에 이 칼륨이 많이 지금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경우는 과일 섭취를 상당 부분 대폭적으로 줄이는 것이 필요하다. 이와 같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과일에 잘 아시다시피 칼륨이 많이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이 부교감신경을 강화하기 위해서 부교감신경을 강화하는데 간접적으로 도움이 되고 몸의 긴장을 이완시켜 줄 수 있는 이와 같은 방법, 그 중에 중요한 것은 스트레스를 지나치게 많이 받지 않고 스트레스를 피하는 이러한 방법도 있고, 둘째로 식생활에서는 기름 섭취를 좀 상당히 좀 해주셔야 됩니다. 따라서 고지혈증이나 콜레스테롤과 연관성이 없는 이러한 기름, 따라서 올리브 기름이라든지 또는 오메가3 기름이라든지 이와 같은 기름류, 또는 코코넛 기름이라든지 이와 같은 기름류를 좀 충분히 조금 더 적극적으로 섭취를 해주신다면은 이와 같이 부교감신경이 강화되고 간접적으로 교감신경이 이완되는 이러한 효과를 거두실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 결과는 향후에 모발 검사를 하는 과정에서 이와 같이 나트륨이나 칼륨이 떨어지면서 정상적인 수치로 회복될 수 있는 이와 같은 결과를 확인할 수 있을 것으로 저희가 판단을 합니다. 이와 같이 교감신경의 긴장을 이완하고 또는 혈관 내에 여러 가지 독소가 존재함으로 인해서 관상동맥 기능이 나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독소를 해독하면서 또한 체질적인 특징으로 인해서 혈액순환이 안 좋은 이와 같은 상황을 해소하는 과정을 통해서 저희는 관상동맥의 기능을 건강하게 만들어주게끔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와 같이 관상동맥의 기능이 건강해지면서 협심증이 부드러워지거나 협심증 증상이 해소될 수 있는 이러한 치료 방법을 제공해 드리고 있으며, 이 환자분의 경우 몇 개월 치료하시면서 가슴 통증이나 협심증 증상이 다소간 완화되는 20-30% 완화되는 결과를 확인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관상동맥 우회술이나 협심증 시술을 받으실 수 없는 분께서 보조적으로 저희가 유익한 효과를 거두실 수 있게끔 도움을 상당히 많이 드릴 수 있다. 이러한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